여러분 만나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으로 공부하는 법화경 제12품 제바달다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법화경이라고 하는 것은 법화경은 불교 교리가 있는 경전은 아닙니다. 법화경은 불교의 그 완결판, 불교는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 보여주는 것도 이렇게 어떤 스토리화를 해서 비유를 들어서 우리 대중에게 불교의 진수를, 불교의 전결을 보여주는 그런 어떤 경전입니다. 그런데 이 스토리화해서 비유를 들어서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도 비유가 일상적인 비유가 아니라 또 심히 또 그 이해하기 어려운 비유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땅 속에서 갑자기 칠보탑이 이렇게 솟아 올랐다. 근데 왜 땅 속에서 칠보탑이 솟아 올랐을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은 그냥 경전에 나와 있는 대로 다보부처님께서 과거에 원을 세웠기 때문에 솟아오른 것이다 이러면은 뭐 별 문제가 없지만은, 그래도 어떤 의미에서 땅에서 솟아올랐을까 이런 어떤 의문. 또 제바달다품에서는 8살 먹은 그 여자 그 용녀가 또 남자로 갑자기 변하고 그 자리에서 성불을 해버리는 그런 어떤 비유. 그 다음에 또 관세음보살 보험품 같은 경우에는 관세음보살 염불을 하면은 그 앞에 그 도적의 칼이 산산조각이 나버리는 그런 어떤 신앙적인 부분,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이 초심자들이 이해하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법화경을 아주 예전에 읽고 공부해 본 적이 있는데 정말 어려워서 어떤 경전보다 다른 경전들은 어떤 교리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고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 법화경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서적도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그런 저의 갈증을 풀어놓은 그런 어떤 그 서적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법화경을 강설을 한다고 짧게 한 품에 10품 이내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가 그때 가졌던 어떤 궁금증, 의문증들을 한 품에 있는 그 품 중에서 무엇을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지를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시간이 되면은 법화경 전품을 하나하나 한 소절 한 소절을 읽어가면서 강의를 해보고 싶은 그런 어떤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법화경을 간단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 제가 강의를 하는 것도 잘 들어보시고 법화경을 공부하겠다고 하는 분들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12 제바달다품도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는 부처님께서 어떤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것인가 하면은, 부처님께서 제바달다 그러면은 제바달다라고 하면은 부처님의 사촌 동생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불교에서는 가장 악인을 제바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부처님을 살해하려고 저 언덕 위에서 큰 바위돌을 굴려서 부처님을 살해를 하려고 했고, 또 코끼리들에게 술을 먹여가지고 또 풀어나가지고 부처님을 살해를 하려고 했고, 또 독을 묻혀서 부처님을 살해하려고 해서 불교에서 가장 악인이라고 하면은 제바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 왜 제바달다를 얘기를 했냐고 그러면은, 그 선인도 악인, 그 악인이 가장 악인이지만 그 악인도 성불할 수 있다. 이 제바달다품에 보면 제바달다가 부처님의 과거에 부처님의 스승이었다, 선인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는 제바달다에도 근본의 불성을 가지고 있다. 아무리 악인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선인이라 할지라도 부처님의 근본의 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완전한 의식의 전환만 있으면은 깨달을 수 있고 부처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저 뒤에 보면은 8살 먹은 그 용녀가, 응? 용왕의 그 딸 용녀가 바로, 그러니까 그때 사회에서는 여자는 부처님이 될 수 없다, 뭐 제석천왕이 될 수 없다 등등의 이런 어떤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것도 그렇지 않다. 여자도 깨달을 수 있고, 또 어린 8살이지만 어떤 의식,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나이가 되면 누구든지 남녀노소, 악인, 선인 할 거 없이 누구나가 다 체험하고 깨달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이 경에서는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나는 사회생활을 해서 깨달기가 힘들어, 나는 이래서 근기가 둔한가, 이래서 둔한가 이럴 것이 아니라 정말 나는 깨달고 싶다, 정말 깨달음이 무엇인지 정말 자유롭고 평화롭고 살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간절히 그 공부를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법화경에서 얘기하는 일승불을 깨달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르게 약간의 비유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일체 모든 게 다 하나라고 하는 겁니다. 일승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부처다, 하나이다, 둘이 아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는 것도 이것이고, 듣는 것도 이것이고, 먹는 것도 이것이고, 가는 것도 이것이고, 오는 것도 이것이고, 태양을 봐도 이것이고, 달을 봐도 이것이요, 라면을 끓여 먹어도 이것이요.
무엇을 해도 이것인 줄 알고 행하는 것을 우리가 일승을 깨달았다. 이승도 아니고 삼승도 아닌 일승을 깨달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 몸이 나인 줄 알아 집착하고, 너의 몸이 너인 줄 알고 집착하고, 이렇게 집착하는 것을 우리가 이 법, 두 개의 법이라고 집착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중생 깨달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강의를 듣고 하면은, 아, 모든 것이 다 하나이구나. 내가 말하는 것도 이것이고 이것이 다 부처님의 응연이고 공의 응연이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만은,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도인 스님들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그렇게 알았다 하더라도 10년, 20년, 30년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이다. 심지어 경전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이것을 너희가 체험을 했다 하더라도 수억 겁을 갈고 닦아야 하는 것이다. 그리고 육바라밀을 자비야 보시, 자비, 사랑을 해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 일승을 깨달았다고 하는 것은 어느 한도에 내가 이제 깨달았으니까 끝이야, 이것이 아니라 내가 꾸준히 공부를 내 삶의 하나로, 내 인생의 전부로 생각을 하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걸어갈 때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내 팔과 다리를 그냥 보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정도가 되고, 내 일승 오직 이것인 것을 다 하나인 것을 내 몸소 이렇게 체험을 하고 갈 때 우리는 정말 부처가 되어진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우리가 이제 깨달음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고, 이 법화경에서도 일승의 전반부에는 일승 깨달음에 대해서 해삼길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은 후반부에는 이 불교의 신앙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정말 궁극의 길이 무엇인가, 내가 걸어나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 정말 내 삶 전반에 대해서 알고 싶다. 내 완전한 의식의 전환, 완전한 이 내 몸뚱아리가 나인 줄 알았는데 이것이 일체가 다 하나이구나 하는 그런 어떤 마음으로 공부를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공부를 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도 내가 체험을 했다 하더라도 내 스법에 의해서 또 내가 방황하고 또 시끄럽고 힘들고 하지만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한 발짝 한 발짝 걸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정말 평화롭고 자유롭고 행복하게 이렇게 삶을 영위하시기를 진심으로 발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